안녕하십니까. 삼성전자 DX부문 CTO 전경훈입니다. 오늘 삼성 테크 컨퍼런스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삼성 테크 컨퍼런스는 차세대 선행 기술부터 제품 적용 기술까지 삼성전자의 기술 혁신 여정을 공유하는 자리로서 올해는 AI transformation을 주제로 준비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기술 발전의 중요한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AI는 더 이상 단순한 도구가 아닌 우리 일상과 업무를 혁신적으로 변화시키는 핵심 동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digital transformation을 넘어 AI transformation이라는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역시 AI transformation 시대를 맞아 AI와 다양한 기술 분야의 융합을 통해 혁신적 변화를 선도하고 있으며 오늘 이 자리에서 그 성과와 비전을 여러분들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특히 이번 행사에서는 AI transformation의 핵심이 되는 4개의 기술 분야를 집중 조명할 예정입니다. 첫째, AI 기반 차세대 보안 혁신입니다. AI를 통해 다양한 보안 위협을 실시간으로 탐지하고 대응함으로써 사용자 안전을 혁신적으로 강화하고 있습니다. 둘째, 지능형 소프트웨어 플랫폼의 진화입니다. 이제 타이젠 운영체제는 agentic AI 기능으로 확장되고 코어 경량화 및 저지연 기술 등을 통해 한층 스마트하고 효율적인 플랫폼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셋째, AI를 활용한 로봇 기술의 도약입니다. 대규모 데이터를 사용해 학습시킨 로봇 AI는 로봇의 자율적인 작업 능력을 혁신적으로 개선하며 산업 현장과 일상생활 전반에 걸쳐 새로운 활용 가능성을 열어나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오픈소스 생태계의 확장입니다. 개방형 framework와 라이브러리를 통해 AI 개발 생태계의 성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삼성전자는 여러분들과 함께 다양한 분야에서의 AI 융합을 통해 더 나은 미래와 새로운 가능성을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오늘 기조연설에서는 삼성의 기술 리더들이 AI 에이전트, 보안 혁신, 로봇 조작 등 AI transformation 시대를 이끌 주요 기술들을 직접 소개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어지는 세션에서는 통신, smart things, 헬스케어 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AI 적용 사례를 공유드리고 특히 지난 8월 달성한 DARPA AI Cyber Challenge 우승 성과와 함께 향후 연구 방향에 대해서도 자세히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행사를 시작하면서 이번 컨퍼런스가 단순한 지식 공유를 넘어 AI transformation 시대를 함께 열어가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